이번 시간에는 직무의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직무의 이해는 직무 분석, 직무 설계, 직무 평가 세 개의 분야로서 나눠질 수 있는데, 우선 직무 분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직무 분석은 조직 구성원들이 수행하고 있는 가업하고 그 종업원에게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하는 그 행동, 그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지 그 과정을 직무 분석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직무라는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일이죠. 일 그 자체인데, 이 직무의 구성 요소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면은 우선 직무의 구성 요소는 크게 직종이 제일 큰 분류가 되겠죠. 직종에는 생산직과 관리직, 그 다음에 이 관리직의 직군을 본다면은 다음 직군은 경영지원 부문, 하나 예를 들어본다면은 영업직군, 그 다음에 생산관리직군 또는 기술직군, 연구개발직군, 경영지원 부분 직군이 있는데, 경영지원 부분 직군을 가지고 요소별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경영직군 부분 밑에는 직렬로 보면은 우리가 인사가 있습니다. 인사가 되고, 그 다음에 인사에 대한 직무로는 예를 들어서 인력개발의 직무가 되고, 거기에 대한 요소, 작업 요소는 인력개발에서는 뭐 보상, 교육훈련, 그 다음에 선발, 모집 이렇게 구분될 수 있겠죠. 이런 태스크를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해서 거기에 가장 적합한 사람을 배치하는 것, 그럴 때 활용하는 것이 이 바로 직무 분석입니다. 그래서 이 직무 분석을 하는 목적은 그러면 왜 직무 분석을 하느냐? 첫 번째, 그 직무 분석은 인력 관리, 인사 관리의 어떤 그 기초 자료로 활용합니다. 직무 배치를 잘 해야 결국 생산성이 올라가는데 어떤 일을 어떤 사람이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분석하는 것이 직무 분석입니다. 그 다음에 종업원의 선발 배치에도 이 직무 분석이 활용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종업원의 교육훈련 시킬 때도 어떤 사람을 어떤 일을 더 능률적으로 하기 위해서 교육훈련을 시키게 될 때 이 인력관리 활용으로서 직무 분석을 활용합니다. 그 다음에 조직 구조의 설정, 그 다음에 임금 책정할 때도 직무의 가치에 따라서 임금을 책정할 때는 직무급을 활용해야 되거든요. 이 직무급인데 그때 직무 분석을 활용하게 되어 있습니다. 또한 뭐 복지 측면에서 보면은 종업원의 안전관리라든지 작업 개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직무 분석을 해서 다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
직무 분석에서 크게 두 가지를 나눠 보면은 직무 명세서와 직무 기술서가 있는데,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이 이 부분입니다. 직무 기술서는 그 직무를 어떤 내용으로 하고 있는지 일 자체를 분석해서 파악하는 것이 직무 기술서고, 직무 명세서는 그 파악된 기술, 직무 기술 내용을 가지고 어떤 사람이 그 직무를 수행하면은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 파악하는 사람하고 관계되는 인적 자원하고 관계되는 그런 부분이 직무 명세서입니다. 그래서 이 직무 분석을 해보면은 직무 기술서와 직무 명세서 두 가지를 나눌 수 있고, 직무 기술서를 작성할 때 특별히 유의할 사항이 있습니다. 그 직무를 기술할 때는 표현이 아주 명확하고 명료해야 됩니다. 두 번째는 그 직무 범위가 명시돼야 되고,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기술돼야 되고, 그 다음 감독 책임 범위도 확실시하게 구분이 돼야 되고, 가능하면 단순하게 표현돼야 되고, 그 직무 기술된 내용을 재검토해서 확실한 어떤 그 직무 체계를 만들어줘야 거기에 맞는 사람을, 어떤 사람이 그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자격 요건을 갖춰야 되는지 직무 명세서를 연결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직무 명세서는 개인을 보면은 그 직무에 대한 능력 또는 어떤 인사적 요건, 이런 기술들을 기술하는 것이 명세서인데, 여기에는 채용, 배치, 선발, 승진, 평가 이런 인사관리의 목적에 따라서 필요한 자료를 추출하고 또 편성해서 작성하는 것이 직무명세서로 활용됩니다. 그럼 이 직무명세서와 직무기술서의 그 차이점 한번 보면은, 우선 직무기술서는 직무 자체, 일 자체, 직무와 관련된 사항을 기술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과업, 업무, 그다음 책임 이런 것을 기술하는 것이 직무기술서고, 직무명세서는 그런 직무와 관련되는 사람에 관련된 사항, 그러면 어떤 날리지, 기술이라든지 스킬, 그 다음에는 능력, 이런 부분들을 기술하는 것이 직무명세서입니다. 그래서 이 직무기술서에 들어가는 내용들을 보면은 직무 명칭이야 물론 들어가지만 그 외에 직무 내용을 요약해서 들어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직무 수행을 하는데 그 방법, 절차 이런 부분이 기술돼야 되고, 그 다음에 사용되는 어떤 원재료, 장비, 기구, 도구, 또 관련된 타 직무의 관련, 하여튼 직무와 관련되는 모든 사항들을 기술하는 것이 직무기술서입니다. 그 다음 직무명세서는 직무 명칭은 공통적으로 들어가지만 그 이외에 사람과 관련되는 요구되는 어떤 교육 수준 또는 기술 수준 이런 것들이 명시되어야 되고, 그 다음 요구되는 지식, 그 다음에 그 직무에 관련되는 적합한 사람의 어떤 적성, 그 다음에 흥미, 가치관, 태도, 모든 것이 사람하고 관련되는 사항들을 다 적을 수 있는 것이, 적어서 가장 효율적으로 관리되는 것이 직무 명세서입니다.
그 다음에 직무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방법을 할 것이냐. 그 방법에는 보통 한 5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관찰법, 두 번째는 면접법, 세 번째는 설문법, 네 번째는 경험법, 다섯 번째는 작업일지법이 있는데, 이 관찰법은 사실은 그 어떤 직무에 대해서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들을 관찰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좀 복잡하고 주기가 길면은 사실은 자료 수집이 좀 곤란하겠죠. 그래서 일이 좀 단순하고 그 다음에 짧은 주기가 있는, 그런데 정확한 자료가 수집된다고 봅니다. 그 면접법은 그 사람하고 인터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완전하고 정확한 직무 자료를 획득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일관성 있는 정보를 또 획득할 수 있고, 단지 인터뷰를 통해서 면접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또 비용도 많이 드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설문법. 설문법은 많은 인원을 설문지를 통해서 할 수 있으니까 정확한 자료 수집도 용이되고, 단지 설문지를 작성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겠죠. 그 다음에 작성자들의 어떤 그 고의나 불성실한 태도, 이런 경우에 완전한 정보를 좀 얻기가 힘들다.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경험법. 경험법은 정확한 정보를 획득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들의 실제 일어나는 일들을 경험한 사람들인데, 단지 단점으로는 직접 실제 일하고 있는 사람하고 또 기존 경험했던 사람하고 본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차별로 인해서 직무의 어떤 그 작업자의 심리 상태에 따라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작업일지법. 이 작업일지법은 관찰법하고 면접법하고 병행해서 실시하게 되면은 더 좋은 효과가 나올 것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 작업지시법은 작업을 수행하는 자가 직접 그 일지를 기록하고 작성하기 때문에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. 단점으로는 감독관계 또는 작업 환경 요건, 이런 필요 정보가 자칫 잘못하면은 누락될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직무 분석을 결론적으로 보면은 왜 우리가 이 직무 분석을 해서 어떻게 활용하면은 조직의 성과를 낼 수 있는지, 여기에 인적 관리의 기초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분석 기법이 됩니다. 특히 우리가 사람을 채용할 때 그 직무에 대해서 명확하게 분석이 돼야 그 일, 어떤 사람을 채용하는지, 그래서 인력을 채용할 때 그 직무량에 따라서 또는 직무의 난이도, 중요도에 따라서 적합한 사람을 배치시킬 수도 있고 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인력관리의 채용, 그 다음에 선발할 때 이 직무 분석이 유용한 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임금 책정으로 할 때 직무 기초에 따라서 임금을 책정하는 직무급을 도입할 때도 이 직무 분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종업원의 선발 배치, 그 다음에 교육 훈련, 그 다음에 경력 개발 등 여러 가지 어떤 사람 인적 자원에 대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초자료로 직무 분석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조직 성과를 높이려면은 제대로 된 직무 분석, 그거로 인해서 직무 기술과 직무 명세서가 명확하게 되고 거기에 맞는 사람을 선발하고 자격 요건이 주어졌을 때 결국 경영 성과는 올라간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직무 분석이 경영 성과나 조직의 목표 달성에 매우 중요한 하나의 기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직무 분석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직무 설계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